사랑하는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2015년 을미년 양띠 해가 밝았습니다. 음력 설은 2월 19일입니다. 흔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인사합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셨습니까? 우리 다 같이 인사합시다. 하나님 아버지가 주시는 하늘 복 많이 받으세요. 아멘. 우리 모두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의 뒤를 따라가며 풍성한 생명의 꼴을 얻어 무럭무럭 자라가는 복된 2015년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복을 빌고 덕담을 나누며 새 인사를 한다고 해서 2015년이 저절로 은혜와 복이 넘치는 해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날마다 치열한 영적 전투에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 승전가를 부르며 대장 되신 예수님의 뒤를 끝까지 따라가야 승리의 면류관을 받게 됩니다. 패잔병이 되거나 낙오자가 되어 전투대열에서 떨어지면 안 됩니다. 싸우기도 전에 지레 겁을 먹고 두려움에 사로잡혀 벌벌 떨기만 해도 안 됩니다. 전투에서 승패를 가늠하는 것은 군사력, 즉 군인 숫자와 최신 무기와 전투 지원 능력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사기입니다. 사기 충천한 군대가 이깁니다. 싸워서 이기겠다는 기운이 그 마음가짐이 하늘을 찌르는 군대가 승리합니다. 영화 명량에 나오는 이순신 장군의 조선 수군들처럼 말입니다. 우리 새생명부대의 군인 여러분의 사기는 어떠합니까? 사탄과 싸워 이기겠다는 군인 정신이 충천합니까? 임전무퇴의 각오가 충만합니까? 새해를 시작하는 첫걸음부터 백전백승의 투혼으로 무장하여 전장으로 달려갑시다. 내가 선봉에 서겠다는 각오로 나설 때 적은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우리 교회의 2015년 표어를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하라고 정한 이유는 새해에는 전 세계적으로 또 우리 이 지역사회도 마찬가지로 교회와 성도들을 향한 사탄의 공격이 어느 해보다도 거센 한 해가 될 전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끊임없는 영적 공격이 계속됩니다. 우리의 영적 전쟁의 공격자가 누구인지는 밝히 드러나 있습니다. 우리의 공동의 적은 누구입니까? 바로 사탄입니다. 왜 우리가 사탄과 전쟁을 치를 수밖에 없습니까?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전에는 사탄이 우리를 다스리기 때문에 같은 편끼리 싸울 까닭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분이 사탄의 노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바뀌는 순간 죽을 때까지 평생 주적인 사탄과의 영적 전쟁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 전쟁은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사탄의 그 최후를 맞이하게 하는 그런 그 최후의 순간에, 최후의 심판하는 그날 그 순간에 끝납니다. 그 전까지는 이 사탄과의 영적인 전쟁에 휴전도 없고 종전도 불가능합니다. 이 전쟁에는 적과 아군만 있습니다. 중립지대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리고 누구도 예외가 없습니다. 모두가 전투병으로 함께 싸워야 합니다. 전방과 후방도 따로 없습니다. 내가 살아가는 그곳이 바로 언제나 최전방입니다. 누가 내 대신 싸워줄 수도 없습니다. 영적 전쟁에는 안타깝게도 휴가도 없습니다. 24시간 비상대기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숨도 안 쉬고 죽도록 전쟁만 해대는 소모전은 아닙니다. 이 전쟁의 가장 큰 특징은 예수님께서 사탄과의 전쟁에서 이미 승리를 거두셨다는 사실입니다. 이긴 싸움이지만 아직 완전히 끝난 것은 아닌 싸움입니다. 승리는 확정되었고 뒤집힐 가능성은 제로입니다. 그러나 종전까지는 끊임없이 전쟁이 계속됩니다. 이긴 싸움에 마침표를 찍기 위한 전투를 우리가 계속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승리가 얼마나 엄청난 것인지를 검증하는 싸움입니다. 우리의 영적 전쟁은 은혜의 실행을 위한 싸움입니다. 그러니 겁먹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적을 방심하고 과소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영적 전쟁에 대해서 잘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 한편으로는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는 상속자가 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대적자 사탄의 맹렬한 공격에 직면하게 됩니다. 윌리엄 거널의 말처럼 구원받는 한 영혼을 두고 하늘의 기쁨의 종소리가 울려 퍼짐과 동시에 지옥의 비상벨이 요란하게 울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공적, 마귀의 간계, 궤계에 맞서 싸우기 위해서는 먼저 주님 안에서 그분의 힘찬 능력으로 굳세게 되어야 합니다. 이 굳세게 되다라는 동사는 현재 수동태 명령형입니다. 너희가 능력 있게 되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 능력의 원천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며 그분의 힘의 능력 안에 있다고 합니다. 내 힘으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이 마귀는 바울 사도가 공중의 권세 잡은 자라고 불렀습니다. 마귀의 간계는 바울 사도의 선교 여행을 방해하기도 하고 성도들을 여러 가지 모습으로 유혹하기도 합니다. 스스로를 빛의 천사로 가장하기도 하고 사람들 앞에 여러 가지 함정을 파놓기도 합니다. 마귀는 그의 간계를 이용하여 이브와 아담을 선악과를 따먹게 만들었습니다. 우리 지혜로 맞설 수 없는 고단수의 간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 대한 예배와 성경 공부와 사랑의 봉사 가운데 우리도 모르게 마귀의 간계가 스며들어 우리를 딴 길로 이끌지 않도록 깨어 마음의 허리를 동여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 9절 말씀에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는 유일한 길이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의 능력으로 강건해지는 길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을 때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밝히기 위해 힘과 능력과 강건이라는 삼중의 표현을 한 것입니다. 또 강건해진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완전 무장을 해야 합니다. 우리의 적이 그만큼 강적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서 온전히 서기 위해 부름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한 까닭은 적을 공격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방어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적의 정체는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이 전신갑주를 입고 싸우는 까닭은 이 성도들과 악한 인간 간의 싸움, 그런 싸움을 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적은 아주 무시무시한 사탄입니다. 우리의 적은 에베소서에 표현한 대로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그 사탄의 세력들의 본질이나 실체를 묘사하고 있지 않음을 주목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 세력들이 어떤 존재들인지 잘 모릅니다. 그저 그 세력들이 어떻게 기능하고 무엇이 잘못되었는지를 알 수 있을 뿐입니다.
골로새서 1장 16절 말씀에 만물이 그분 안에서 창조되었습니다. 하늘에 있는 것들과 땅에 있는 것들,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 왕권이나 주권이나 권력이나 권세나 할 것 없이 모든 것이 그분으로 말미암아 창조되었고 그분을 위하여 창조되었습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여기서 이 권세들, 사탄의 그 무리들 역시 원래는 하나님의 선한 창조의 일부였음을 인정합니다. 또 골로새서 2장 15절 말씀에 보면 그리고 모든 통치자들과 권력자들의 무장을 해제시키시고 그들을 그리스도의 개선 행진의 포로로 내세우셔서 뭇사람의 구경거리로 삼으셨습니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사탄의 권세들에 대항해 행하신 일들은 우리가 수행해야 하는 전투의 귀중한 길잡이입니다. 그리스도는 권세자들에게 복종함으로써 그들을 무장해제시키셨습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사탄에게 복종했다는 그런 말이 아닙니다. 그분은 무력으로 그들에게 대항하지 않음으로써 그들의 힘을 제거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 그 사탄의 하수인들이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려고 할 때에 하늘의 천군 천사를 동원해서 그 로마 군인들을 제압하고 십자가를 지는 대신에 그 빌라도와 헤롯 일당들을 제거하는 그런 정치적인 그리고 군사적인 힘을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비폭력이 아닌 무폭력의 승리를 거두셨습니다. 그리하여 정사와 권세자들의 정체를 만천하에 밝히 드러내셨습니다. 우리를 유혹하고 괴롭히던 그 원수들이 예수님과 우리의 개선 행진에 포로로 끌려다니면서 뭇사람의 구경거리가 되는 통쾌한 장면을 상상해 보십시오. 이런 우리에게 이미 패배한 그 사탄과 하수인들에게 우리가 져서 무릎을 꿇을 수는 결코 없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38절 39절 말씀에 사도 바울은 나는 확신합니다. 죽음도 삶도 천사들도 권세자들도 현재 일도 장래 일도 능력도 높음도 깊음도 그 밖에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라고 확신에 찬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은 우리가 권세들과 싸워 승리할 수 있음을 선언합니다. 바울은 유대인들의 완전수인 10을 이용하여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분리시키려는 모든 종류의 세력들을 총망라해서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음을 천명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22절에 그리스도께서 하늘로 가셔서 하나님의 오른쪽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고 있습니다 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대장 예수님이 부활 승천 승귀하셔서 모든 권세들을 다스리시니 우리는 조금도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모든 악의 세력에 대한 궁극적인 승리는 이미 십자가에서 시작되었고 그리스도의 우주 통치가 시작되면 그 승리가 완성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사도 바울은 네 번이나 서라는 명령과 네 번이나 대적하라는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 사를 우주적인 수로 여깁니다. 반복되는 동사들은 우리가 불평등, 전쟁의 위협, 압제, 그리고 분열 등을 일으키는 다양한 세력들을 대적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강한 자극을 불러일으킵니다. 우리는 모든 가능한 방법을 총동원하여 우리 적과 맞서 싸워야 합니다. 미국에는 인종주의자들의 공격으로 공격자와 피해자가 서로 피를 흘리는 악순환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미국 전쟁 역사상 최장의 전쟁인 아프간 전쟁이 13년 만에 공식적으로는 종전선언을 하였지만 앞으로 어떤 식으로 전쟁이 계속되고 또 제2, 제3의 IS 같은 Islam State 같은 그런 테러 집단들이 아프간에서 들고 일어나서 전쟁이 다시 재발할 가능성 때문에 전전긍긍하고 있습니다. 민주당과 공화당의 대립과 투쟁 때문에 많은 정치, 경제, 사회적인 어려움이 매년 되풀이되고 있습니다. 또 이 미국 땅에도 극단주의자들이 세력을 확장하고 있고 사이버 공격이 시도 때도 없이 이루어져서 언제 무슨 일이 벌어질지 알 수 없는 그런 불확실성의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 교회는 동성애 찬반 논쟁으로 인해서 끝없는 대립과 분열로 큰 상처를 받고 있습니다. 세속화의 광풍과 종말론 이단들이 기승을 부립니다. 맘몬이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려고 하나님의 교회를 쉴 새 없이 공격해 옵니다. 주류교단들은 교세가 큰 폭으로 줄어들고 있고 점점 점점 더 가속도가 붙고 있습니다. 이런 국가적인, 교회적인 이런 상황 속에서 2015년을 맞는 마음이 마냥 희망에 차고 행복한 상상의 나래를 펼 수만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 개인과 우리 신앙 공동체인 교회가 사탄의 공격으로부터 굳게 서고 당당하게 대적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완전 무장을 해야 합니다. 한치도 빈틈을 보여서는 안 됩니다. 그 전신갑주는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신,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입니다. 다음 주일부터 하나님의 전신갑주에 대해 하나하나 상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첫 주일부터 마지막 날까지, 아니 주님 다시 오시는 날까지 언제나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완전 무장하여 승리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